괜히 마음이 좀 무거운 날, 딱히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축 처지고 별일 아닌데도 자꾸 예민해지는 그런 날. 그럴 땐 거창한 해결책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기분 전환이 오히려 더 큰 힘이 되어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기분이 좋아지는 여섯 가지 방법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일. 맛있는 음료 한 잔, 뜨거운 차 한 잔, 따끈한 우유, 혹은 진한 커피도 좋고요. 한 모금 마실 때 손끝에 전해지는 온기, 코끝에 스치는 향기, 입안 가득 퍼지는 그 포근함, 또는 얼음을 띄운 시원한 음료에 상큼한 과일 향이 은은하게 번지면 답답했던 기분도 조금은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생각보다 꽤 괜찮은 휴식이 됩니다. 이. 방안 공기를 살짝 바꿔주세요. 창문을 스르륵 열고 바깥 공기를 들여보세요. 답답했던 방 안에 상쾌한 바람이 들어오는 순간 기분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햇살이 들어오면 더 좋고 창가에 서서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숨을 크게 들이마셔 보세요. 아, 이렇게까지 기분이 달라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삼. 간단한 집안일 하나. 마음이 어수선할 땐 작은 정리가 의외로 큰 도움이 돼요. 식탁 한번 닦기, 싱크대 정리, 화분에 물 한번 주는 것도 좋아요. 별거 아닌 일 하나를 끝내고 나면 내 안에 어지럽던 생각들도 조금은 정돈된 느낌, 그리고 그 속에서 작은 자부심이 스르륵 올라오죠. 사. 십 분 산책, 그냥 바람 맞기. 집 근처 공원도 괜찮고 나무가 많은 골목길도 좋아요. 그냥 걷기만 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천천히. 바람이 불고 나뭇잎이 살랑이고 새소리와 햇살이 스며들면 내 마음도 조금씩 잔잔해져요. 자연은 참 신기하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 안에 있기만 해도 회복이 시작되니까요. 오. 좋아하는 노래 틀고 따라 부르기. 정말 간단하고 효과 빠른 방법이에요. 신나는 노래 아니면 추억 속의 노래를 하나 틀어보세요. 처음엔 듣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 박자를 타고 나도 모르게 열심히 따라 부르죠. 못 불러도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을 내가 즐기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육. 예쁜 사진 한 장 찰카. 오늘 먹은 따뜻한 밥상. 길가에 핀 작은 꽃.
파란 하늘, 노랗게 물든 가로수, 마음에 드는 장면을 그냥 휴대폰으로 한 장 찍어보세요. 그 순간을 담는 것만으로도 지금 참 괜찮다 하는 기분이 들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 사진을 다시 보면 그때의 좋은 감정까지 떠오를 거예요. 앞에서 이야기한 여섯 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지금 할 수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